안녕하세요. 강민원담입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제품은 기가바이트 게이밍 마우스 M6980X 에 적용시킬 수 있는 고스트 프로그램을 보고 계십니다. 먼저 이 마우스 같은 경우는 3만원대의 가격이란 어 아주 정말 착한 가격으로 출시하는 동시에 아바고 9500 레이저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대 6030 dpi까지 설정할 수 있는 도켓에12000 fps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특히 이 기가바이트 M6980X에 사용되는 고스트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정말 비교적 다른 게이밍 마우스와 달리 손쉽 정말 쉬운 인터페이스로 사용자가 손쉽게 설정을, 설정 또는 구현을 할수 있습니다. 대부분 아시다시피, 뭐, 가끔, 네, 헷갈리는 부분, 즉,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보면, 어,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하고 헷갈리시는 부분들 있을 텐데요. 이 고스트를 통해서, 이 기가바이트에서 출시한 고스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손쉽게, 정말 초등학생도 손쉽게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손쉽게 왼쪽에는 뭐총네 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버튼 활당, 매크로 편집, 민감도, 스크롤링 이런 부분이 있으며 또한 이 우측에 있는 LED, LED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LED, 이 LED는 총세개의 프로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으며 최대 20개의 막 매크로 키들을 설정할 수 있, 만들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용을 하냐? 이렇게 그냥 손쉽게 끌어다 끌어서 선택한 뒤에 끌어다 놓으시면 됩니다. 물론 이이 이 중앙 중앙을 보시면은 이렇게 내가 어디다 끌어, 끌어, 서사용할 사용, 것인지를 손쉽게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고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뭐 끌어서 그냥 이렇게 갖다 놓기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물론, LED. 뭐, LED 또한 8개의 LED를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 이렇게. 네, 그렇다면 이제 매크로. 매크로를 어떻게 만드냐를 한번 살, 살짝 손쉽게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많이들 매크로 하면은, 아, 정말 가끔 헷갈리는 부분도 있을 텐데요. 어, 이 고스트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어, 정말 손쉽게 딱 봐도, 아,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는 거라는 걸 손쉽게 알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총 최대 364 바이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뭐, 키에, 키와 마우스에 따라서 그 바이트 수가 틀리겠지만, 최대 364 바이트를 입력할 수 있으며 최대 20개의 매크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대부분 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입력해서 하나씩 하나씩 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은 이 많이, 많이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프로그 대부분 게이밍 마우스나 키보드를 사용하시면 대부분 만날 수 있는 기록 즉 레코드 레코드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매크로 편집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한번 실행하기라는 창이 이, 선택란이 있는데요. 이때 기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키보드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 원하는 키들, 즉, 뭐, 마우스나, 마우스나, 키보드를 통해서 입력해 주신 다음, 기록 버튼을 다시 중지로 꺼주세요. 그 뒤로, 그 뒤에 다시, 상단에 있는 한번 실행하기를 끌어서 빈 슬롯, 온보드 매크로 스크립트, 스크립트에 있는 빈 슬롯에서 넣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름을 설정하겠고요. 매크로를 한 다음, 다시 버튼 활당으로 가셔가지고, 막, 매크로 키를 이렇게 끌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장을 하냐? 아, 저장할 필요 없이 그냥 이 고스트 프로그램을 꺼주시, 꺼주시면 됩니다. 그냥 꺼주시면 알아서 저장이 됩니다. 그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전에 만들었던 매크로 키를 이 중앙 마우스, 중앙 마우스에 설정한 다음 한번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물론, 이때, 난, 어, 잘못됐네? 하시면은, 다시 매크로 키로 가져와서, 매크로 3, 방금 전에 만들었던 매크로 3을 다시 끌어온 다음, 틀린 부분을, 틀린 부분, 영역, 틀린 부분을, 이렇게, 삭제해 주시면 되거나 아니면 모두 삭제를 선택한 다음 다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물론 이 매크로 키를 사용하지 않겠다 하시면은 이렇게 끌어서 딜리트, 중앙에 있는 딜리트로 끌어다 놓으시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복사 기능이 있냐? 복사 기능 손쉽습니다. 말 그대로 방금 전에 매크롤 키를 만들었을 때처럼 다 만든 다음에 다시 기록에 오셔서 중지하신 다음 한번 실행하기를 선택하여 이렇게 끌어난, 끌어난 논티 다시 또한 번. 이렇게 계속 똑같이 하면 똑같이 됩니다. 뭐 복사 기능이라고 할수 있죠. 뭐 어떻게 보면. 뭐 어떻게 보면 어, 정말 다양한 게이밍 마우스, 다양한 키보드를 사용하면서, 어, 기가바이트 고스트 프로그램에 의해서 정말 손쉽게 사용자들을 위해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다는 점. 그리고 또, 특히나 3만원대에 최대 6030 DPI와 3개의 프로파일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3단계의 DPI를 설정. 그 외에도, 민감도라던가, 뭐 다양한 LED, 색, LED를 선택해서 자신만의 게이밍 마우스를 독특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게이밍 마우스의 신 캐릭터라고 하죠. 신 캐릭터가 탄생했다고 해야 될까? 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강민건담이었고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